전도된 사연. 큰언니를 따라 7살 무렵부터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10살 정도였던가 그해 유난히 더웠던 어느 여름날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가던 중 길가에 커다란 바위에 드리워진 나무 그늘에 잠시 앉아서 더위를 식히고 있었는데 여름 성경학교에서 배웠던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말씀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 무너지지 않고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의 집과 같아서 비가 오고 홍수가 나면 모래 위의 집 무너지네. 그 노래를 부르다가 내가 앉은 커다란 바위를 관찰해 봤더니 정말 넓고 튼튼해서 어떤 비바람에도 끄떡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이렇게 튼튼한 바위 위에 집을 짓는 것처럼 예수님 말씀을 듣고 꼭 실천해야겠구나 하는 다짐을 강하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부모님을 따라 진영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고 거기서 14살 때부터 진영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목사님은 말씀의 불이 있었기에 설교 말씀이 나에겐 정말로 꿀같이 달게 느껴졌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도 아주 강하게 강조하셨기에 나는 늘 구름만 좀 이상해도 노을만 붉어져도 당장 교회로 달려가서 예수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16살이 되기까지 나는 늘 교회에 가서 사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주일, 수요, 금요, 구역 모임까지 마치 나이 많은 권사님이나 된 듯 10대의 어린 소녀가 열심을 내서 쫓아다니니 교회의 어른들이 나를 정말 많이 예뻐했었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해와 같은 예수님을 등지고 어둠 속에 사는 자들에게 태양 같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해주는 선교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키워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머리가 커질수록 그 뜨거웠던 신앙은 점점 식어만 갔고 크고 작은 개인의 환난도 오다 보니 몇 년간 교회를 떠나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가정 형편에 맞춰서 일찍 결혼했지만 신앙이 약하고 영적으로 어린 남편과는 그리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을 할 수 없었고 사는 것이 그저 무의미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둘째를 임신하고 출산이 가까워질 무렵 큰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큰아들은 사돈 어르신이 몸조리를 해주셨으니 작은 애는 언니들이 몸조리를 해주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흔쾌히 수락했고 그해 늦은 가을에 작은 언니네 집에 가서 둘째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부터 성경 공부를 하게 됐는데 새벽 5시면 어김없이 깨우는 언니의 목소리를 듣고 바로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하고 아기를 돌보다가 오후면 전도사님이나 강도사님 혹은 목사님을 통해 성경에 대해 하나하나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떡 비유에 대해서 처음에는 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병이어 기적을 그대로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하지만 내 생각을 비우고 좀 더 자세히 배우고 보니 그 떡이 진짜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이라는 것이 성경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되었고, 그 뒤에 모든 말씀도 이치에 합당하고 신령한 말씀이어서 재미있게 잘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성경의 한때 두때 반때의 비유까지 배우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와 예수님의 영적 재림에 대해 배우고 깨닫고 난 뒤 나는 너무나도 놀랍고 또 기쁘고도 슬펐습니다. 14살 때부터 그렇게도 간절히 사모하던 예수님의 영적 재림을 맞게 됐으니 그 놀라움과 기쁨을 어디에 비할 것이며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청년부가 아닌 가정의 메인은 장년부로 살아가게 되었으니 슬프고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리하여 성경 공부 수료식을 하고 난 뒤 시댁이었던 함양으로 돌아가기 전 언니가 내가 이 시대를 깨달았다고는 하지만 함양에는 우리 교단에 교회가 없고 전화로만 주일 말씀을 전해 듣기에는 아직 신앙적으로 부족한 점이 너무 많으니까 주일마다 첫차 타고 와서 예배 드리는 조건을 2달 동안만 세워보자 해서 그러자고 대답했습니다. 그리하여 2달 정도 6시 30분 첫 차를 타고 함양에서 창원까지 와서 예배에 참석하는 조건을 세우고 난 뒤 어느 날 꿈을 하나 꾸게 되었습니다. 꿈은 중학교 1학년 미술 시간이었고 정명석 목사님께서 교사로 나와서 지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자세히 보니 다들 나름대로 준비를 잘 해와서 어떤 애는 크레파스, 어떤 애는 파스텔 혹은 그림 물감, 사인펜 등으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풍경화를 각자 멋지게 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하얀 도화지 하나밖에 없어서 그저 불안한 마음으로 앉아 있는 것이었습니다. 미리 준비했어야지. 아유, 바보같이. 그렇게 스스로 책망하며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다가오시더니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해줄게. 그러니까 하나도 걱정 안 해도 돼. 하시면서 만개한 목련꽃처럼 화사하게 웃어주시는 것이 아닙니까? 그 순간 너무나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 뒤로 악평 방송을 접했던 남편은 나를 본격적으로 핍박하기 시작했고 때로는 목숨을 위협하는 심각한 순간들도 많았기에 결국에는 법적 소송을 통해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도 후 내게 딱 맞는 좋은 직장을 구하게 해주셨고 그 회사 사장님 부부의 도움으로 주택공사의 현장 감독을 알게 되어서 남보다 훨씬 빨리 좋은 조건의 이 넓은 집으로 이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순간마다 나를 건져주셨고 내 모든 기도를 들어주셔서 홀로 가는 이 길이 슬픔의 계곡이 되지 않고 결국에는 기쁨과 감사의 강이 흘러넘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남을 도울지언정 내가 꾸거나 구차해지지 않도록 채워주셨고 언제나 선한 길, 뜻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잠시 고난을 받더라도 결국엔 다 이기고 더 차원을 높이고 단단해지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말씀을 통해서 성경과 현실의 삶과 인생의 근본에 대해 깊고 심오한 이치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기성교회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영적인 희열과 고차원적인 감동을 느끼게 되고 주를 통해 최고 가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심에 하나님께 진실로 고개 숙여 경배 드립니다. 극적인 몸부림을 통해 인간의 한계를 다 극복하시고 모든 환난을 이겨오신 스승의 그 정신과 사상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닮기를 원합니다. 2000년 그 꿈을 통한 약속을 오늘날까지 신실하게 지켜주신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과 주 예수님께 영원토록 감사, 사랑, 영광 드리며 진정 뜻 속에서 멋진 인생을 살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